사십삼, 사십오 번 장문 해보겠습니다. 자, 바하티는 살았습니다. 작은 마을에. 그리고 그곳에서는 baking bread for a hungry passerby. 그러면 행인이에요. 그래서 배고픈 행인을 위해서 빵을 구워주는 것이 is a custom. 그 뭐 그런 그 사람들의 관습이었습니다. 어, when one misses someone, 누군가가 다른 사람을 그리워할 때죠. 그러니까 내가 그리운 사람이 있을 때는 행인을 위해서 빵을 구워주는 게 관습이었대요. 이 동네에서. 자, 그녀에게는 어, 아들이 한 명 있었습니다. 아주 멀리에서 살고 있는. 그리고 자, 그녀는 그를 아주 많이 그리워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바하티겠죠. 바하티는 어, 빵을 하나 구워서 그것을 창틀에 매일 매달아 두었습니다. 그래서 for anyone 의미상 주어 to부정사가 되죠. 그래서 누군가가 가져가기를 뭐 가져가도록. 그런데 매일 어떤 가난한 나이든 노파가 그 빵을 가져갔습니다. Muttering 하면은 요거는 뭐 그냥 뭐죠? 중얼거리다라는 뜻이야. 그냥 이런 얘기를 중얼거리면서 the good you do, 어, 당신이 한 그 좋은 일은 아마 당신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근데 어떻게 했느냐? 어, 감사하다라는 표현하는 대신에 어, 너 선한 일 했으니까 나중에 복 받을 거야. 그냥 이러고 갔다란 얘기야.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 약간 쉰 후에 아들이 얘기했다. 아직 아들 얘기 나오지 않았죠. 아들이 돌아오지 않았지. 여기에서는 어, 뭐야, 감사 얘기도 안 하고 그냥 저렇게 너 선행했으니까 좋은 일 했으니까 나중에 대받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냐? 자, 이런 얘기로 넘어가야 되겠지. 여기가 일 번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아, 뭐 감사 얘기도 안 하냐라고 바하티가 혼자 생각을 했대요. 그러다가 어느 날 irritated, 좀 짜증이 나서 자, 그녀는 tempted to, tempt는 유혹을 받다라는 것 같아요. was tempted, 유혹을 받다. 이제 stop 동명사 뭐뭐를 멈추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이제 빵을 굽지 말까라는 유혹을 받았지만 곧 마음을 고쳐먹었습니다. 그래서 빵을 다시 구워서 그것을 여전히 계속해서 doing good, 좋은 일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the words of the poor old lady, uh, woman, 그 나이든 노파의 그 말이 계속해서 그냥 떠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그녀는 요거 바하티죠? 바하티는 빵을 또다시 창틀에 매달아 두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노파는 그것을 가져갔고 평소와 마찬가지로 또 똑같은 얘기, 복 받을 거야 라고 얘기하고 가져갔대요. 자, 아들이 아직 돌아오지 않았지. 그럼 여기가 이 번이 돼야 되겠죠? 근데 이번에는 아까는 좀 짜증이 났었잖아. 근데 이번에는 instead of being irritated, 그래서 짜증을 내는 대신에 그는 기도를 하기로 결심했다.
몇 년 동안 그녀는 아들에게서 어떠한 소식도 듣지 못했다. 그래서 바하티죠. 그래서 아들의 안전을 위해서 기도를 했고 그날 밤 노크 소리가 들렸다. 그녀가 문을 열었을 때 자, 바하티는 놀랐다. 여기서 왜 놀랐냐? 아들이 서 있는 것을 발견해서 놀랐다. 그래서 그 he had grown thin and lean. 자, 자, grow 형용사 뭐뭐하게 변하다라는 뜻이죠. Turn. 그다음에 뭐, 뭐, grow. 그다음에 뭐 become. 얘네 뒤에 형용사 붙으면은 뭐뭐하게 변하다예요. 변하다. 자, 그래서 아들이 굉장히 마르고 또 여기 lean도 뭐 얇은 그래서 아들이 굉장히 어, 깡마르게 변했습니다. 그리고 옷은 다 닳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막 울면서 안아주면서 그녀는 그에게 갈아입을 옷을 주었고 음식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기가 이렇게 삼 번으로 가야 되겠네요. 자, 그리고 약간 쉰 후에 아들이 얘기했습니다. 집에 오는 길에 so that 구문 나왔네요. 너무 모모해서 모모하다라는 표현이지. 나는 너무 굶어서 그래서 거의 어, 굶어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쓰러졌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때 어떤 늙은 노파를 보았습니다. 빵 한 덩이를 쥐고 있는. 나는 그녀에게 빵 한 조각을 간청했는데 그녀는 지금 old man, old woman이 되겠죠. 그녀가 나에게 빵을 전체 다 주었습니다. 한 덩이가 아니라 전부 건넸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saying my need was greater than hers. 어, 나한테 필요한 게 그녀에게 필요한 것보다 어, 훨씬 더 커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일단 지칭 추론은 여기가 되겠네요. 이렇게 어. 자, it was then. 요거 it that 강조 구문이죠. 우리 that부터 해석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바하티가 결국 깨달은 것은 바로 그때였습니다. 이렇게 돼야 되지. 여기 that이 생략됐어요. 그 노파의 말의 의미를 깨달은 것은 바로 그때였습니다. 이거 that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어, 바하티 realized 목적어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끊어지겠네요. 어, 당신이 한 선한 일 돌아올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일, 어, C, B, D의 순서로 들어가겠죠. C, B, D 이 번. 그리고 여기 마지막 E가 노파였죠. 그리고 내용 일치 찾아볼게요. 아들을 그리워했고 수년간 소식을 듣지 못했고 옷과 음식 주었죠. 그리고 마음을 고쳐먹고 빵을 계속 구, 어, 구웠죠. 그리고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답을 이 번, 오 번, 사 번으로 정리할.